앙 대포띠, 앙 대포띠 어딘지 모르죠? <laughs> 앙 대포띠, 앙 길딸띠. 저거 내 건데.
엄청 편하네.
<laughs> 엄청 편하다. 안녕하세요. 게임 광고장인 Salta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스팀 게임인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인데요. 새로운 느낌의 배틀로얄 게임이에요. 튜토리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점프! 오호, 이거 옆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? 야! 야! 이게 되게 지형지물을 잘 타네. 오호. 오, 냐? 냐? 이거, 맵 탈출! 맵 탈출! 까비. 튜토리얼은 끝났습니다. 바로 솔랭을 돌렸어요. 누구나 알다시피 갓겜의 기준은 역해가 이뻐야 된다.
오.
따끈따끈한 신규 캐릭터 삼랑도 추가되었는데요. 난 약간 청소한 스타일. <clears throat> 뭐야, 이거 맨손으로 어떻게 싸우라고? 앙 파밍띠? 다른 배틀로얄처럼 파밍을 하고 적들과 싸워서 생존 60명에 살아남는 게임입니다. 야생의 나린이를 발견했습니다. 일로와 일로와. 대가리? 어휴, 오, 다 막아. 오, 대박. 너, 너, 너. 대가리. 오, 피해. 오, 너 죽겠다. 어딜 도망가? 앙, 못 도망가. 못 도망가. 에임 정확하죠? 잡아버렸죠?
못 도망가죠?
무기를 바꿔서 다음 적까지 또 잡아내었고 이번엔 총을 먹었습니다.
못 도망가죠? 오. 뒤졌어.
응, 원거리, 응, 원거리, 응, 잠깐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나 칼로 바꾸고. 야,
일로 도망가. 도망가.
와이어가 있어가지고 어떤 구조물이든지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. 스킬로 힐 한번 하고 다시 혼내줬습니다.
대가리! 소리 났는데?
그리고 in circle로 들어갔는데 3파전을 발견했어요.
둘이 싸우고 있다.
이거는 좀 멀리서 이렇게 깔짝깔짝 깔짝깔짝 깔짝. 아, 잠깐만. 저기 올라가서 배틀로얄은 고지대 싸움이다. <laughs> 아무것도 모르고 싸우죠? 일로와.
포띠? 앙 대포띠?
고지대에서 싸움 구경하면서 잘 싸우라고 채찍질만 해주면 됩니다.
앙 대포띠?
엄청 편하네.
<laughs> 엄청 편하다. 엄청 편하다.
앙 대포띠? 앙 길딸띠? 앙 길딸띠? 앙 길딸띠? 앙 길딸띠? 아, 저 내 건데! 앙 길딸띠? 앙 길딸띠? <laughs>
아무것도 못하죠. 킬딸했구요. 야, 위에야. <laughs> 어디 보냐? 나 위에 있는데. 모르죠? 모르죠? 와, 개피인데. 야, 오, 자기장 온다. 잠깐만. 저 완전 개피거든요? 일로와. 들어와, 들어와. 야, 오, 뭐야, 피가 왜 이렇게 쳤어? 야! 아, 뭐야, 고수인데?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여기서 모르겠지? 아, 걸렸다. 도망쳐! 아! 다음 판입니다. 이번에도 3파전을 발견했고 저는 고지대였어요.
이럴 땐 석궁이지.
대가리? 대가리? 사우나 정신없죠? 대가리? 오, 올라, 절대 못 올려줘? 개처 맞죠? 오, 잠깐만. 야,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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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또 떨어졌죠? 잠깐만, 올라가야 되는데. 와이어 당기면서 어퍼컷!
어딜 감히 올라오려고.
구름이 정신이 바짝.
피 좀 빨고. 대가리? <laughs> 끝났나? 오직 또 싸운다. 아, 하플이구만. 아, 딜량 달달하다. 달달해. 대가리? 아무것도 모르고 둘만 싸우고 있죠? 달달하죠? 쭉쭉쭉. 한 밑에 죽겠다.
다 써버렸어.
뭐야, 왜 안 돼? 아까 먹은 시체에서 석궁을 5연발 총으로 바꾸고 또 올라가야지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대가리? 대가리? 리? <laughs> 너 올라오게? 너 올라오려면 살 좀 빼야겠는데? 오! 오, 절벽 부수는 거 아니야? 응, 변신 풀렸죠?
다음에는 좀 더 넉넉히 챙겨와야겠어.
돌아가. <laughs> 너 안돼, 안돼, 돌아가. <laughs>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오늘 힘이 좋은걸?
오, 총 꺼낸다고? <laughs> 9와 4분의 3을 찾던 적을 처치하고 폼 좀 나는 스파이더맨 스킬로 계속 적을 잡아내다 보니 어느새 생존 4까지 왔습니다.
대가리. 캣.
이제는 치킨을 욕심내도 될 상황입니다. 와, 이 꼭대기에서 좀 보다 가야겠다. 영차! 안 보이겠지?
어둠이 곧 찾아오리라.
뭐야? 톡! 톡! 야, 어딘지 모른다. 어딘지 모르죠? 어딘지 모르죠? 아, 배틀로얄 게임 다 똑같네.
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.
톡! 왼쪽 톡! 여기 톡! 다 맞췄죠? 다 맞췄죠? 여긴데? 여긴데? 막, 아유, 그냥 잡아도 되겠는데? 일로와, 일로와. 대가리? 야! 오, 이걸 피했어. 뭐야? 아, 경박사인데? 잡았고요. 잠깐만. 생존 3명 남았는데? 이렇게 3명이 끝이네. 이걸로 딱 싹 에어본 시켜주고 일로와. 스파이더맨! 야! 나나나나나! 잠깐만, 얘들아, 자기장 온다. 경박사로 보내버리고 나는 들어가고, 난 들어가고. 경박사, 둘 다 경박사.
난 정말 천재라니까.
<laughs> 어이, 고맙다. 경박사죠? 왜 안 들어와? 캐리. 살타도 1등하는 액션 배틀로얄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. 스팀에서 즐기실 수 있고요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.